중구의회 김시형 의원은 2016년 지방의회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 기초의원 공약 이행 분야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초선인 김 의원은 새로운 생각으로 중구를 바꾸겠습니다라는 공약을 기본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중구 만들기, 어르신 청년 일자리 마련, 주민 밀착형 의정활동 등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주민들로부터 제가 무슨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수많은 질문을 하고 주민들께 또 답도 얻고 그랬습니다. 그런 것들을 주민 그 근처에서 밀착해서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다 보니까 이런 뭐 좋은 결과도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 처음 생긴 좋은 조례 분야는 해운대구의회 김삼수 의원과 기장군의회 박홍복 의원이 수상했습니다. 김삼수 의원은 해운대구 거리공연 활성화 조례안을 발의해 거리공연 활성화를 통해 해운대구를 사계절 관광명소로 알리고 지역 상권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2회 연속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 수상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한테 필요는 하지만 이때까지 많은 관심들을 받지 못했던 것들을 저는 규정으로 만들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고 또 그것이 다른 지역에서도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작은 실천이지만 그것이 큰 변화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장군의회 박홍복 의원은 기장군 교통안전에 관한 조례와 기장군 농촌진흥사업 육성 및 지원 조례를 대표 발의해 교통안전 증진과 지역 농업 경쟁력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박 의원은 2013년과 2014년 공약 이행 분야에서 2년 연속 수상자로 선정돼 지금까지 통산 3회 수상했습니다.
사실 열심히 지역을 위해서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상을 받았나 생각을 가지면서 앞으로 더욱더 국민과 약속을 지키는 군의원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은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참다운 지방자치 실현을 위한 기반 마련을 위해 공약 이행 우수 사례 발굴, 주민소통 활동에 충실한 지방의원에게 시상하는 것으로 기초의회에서는 전국에서 모두 49명의 의원이 수상했습니다. 헬로tv뉴스 신병균입니다.